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중국식 배추인 이 청경채와 생새우로 기가 막힌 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래 볶지 않아서 청경채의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고 새우 탱글탱글함이 안 먹어본 사람들은 모르죠. 감칠맛이 끝내주는 청경채 새우볶음 시작하겠습니다. 청경채 네 개 준비했습니다. 깨끗이 씻은 겁니다. 청경채는 먼저 끝에를 살짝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분리를 좀 시켜줍니다. 이렇게 분리를 하면은요, 안에 쬐까는 거 나오죠. 이 끝에를 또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등분 해주면 됩니다. 색감을 위해서 파프리카 반 개 사용합니다. 가운데를 잘라내고요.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면 됩니다. 청양고추 한 개 사용합니다. 중식 요리는 좀 느끼함이 있거든요. 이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느끼함을 잡아줍니다. 마늘 다섯 개 사용합니다. 볶음류에는 마늘이 좀 들어가야지 향이 탁 살거든요. 그냥 이렇게 꾹 눌려서 사용하면 됩니다. 새우 열 개 준비했는데요. 냉동시켜 놓은 건데 좀 해동을 반 정도 해놨거든요. 이거는 이제 너무 크니까 절반 잘라 갖고 사용하겠습니다. 청경채하고 새우하고 궁합이 딱 맞더라고요. 볶아 놓으면 그냥 자글자글 소리, 그냥 색감도 빨갛게 좋아지거든요. 여기에 새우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미림 한 스푼 넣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 한 꼬집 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밑간을 해줍니다. 그러면 새우 비린내도 안 나고 소금을 넣어갖고 새우가 더 탱글탱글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잠시 한 십오 분만 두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끓고 있을 때요, 천일염 반 스푼 넣습니다. 천일염을 넣으면요, 청경채 색깔이 진하게 살아나거든요. 아까 손질한 청경채를 바로 넣어줍니다. 청경채 데치는 시간은 딱 오 초입니다. 오 초. 자, 오 초가 지났으면은요, 바로 체에다가 담아줍니다. 청경채를 오래 데치면요, 완전히 물러보거든요. 체에다가 이리 받쳐서 물기를 뺀 다음에 사용하겠습니다. 물 두 스푼 정도 부은 다음에요, 감자 전분 반 스푼입니다. 이렇게 넣고 전분물을 미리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 전분물을 사용하게 되면은요, 청경채 볶음이요, 겉돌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저은 다음에 잠시 후에 사용하겠습니다. 팬에 가스불 켜고요. 가스불은 강으로 해주세요. 식용유 한 세 스푼 정도 두르고요.
지금부터 스피드있게 해보겠습니다. 맨 먼저 마늘 다진 거 넣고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 넣고요. 마늘하고 청양고추하고 기름에 볶아줍니다. 이렇게 자글자글 올라왔을 때 아까 밑간 해놓은 새우를 넣어줍니다. 새우를 넣고 볶아줍니다. 이렇게 새우를 볶으면서 청경채를 넣어줍니다. 파프리카도 같이 넣어줍니다. 소금 한 꼬집 넣고요. 잽싸게 센 불로 볶습니다. 굴소스 한 스푼 넣습니다. 진간장 한 스푼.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볶아줍니다. 가스불이 되도록 센 불로 해주세요. 아따, 청경채 새우볶음 기똥차게 맛있게 볶아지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수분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이 정도가 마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참기름 반 스푼 하고요. 살짝 두르고 후추 두 꼬집 치고요. 통깨 술술 뿌리면 이제 완성입니다. 통깨는 한 반 스푼 넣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살짝 섞어주면 이제 청경채 새우볶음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드디어 청경채 새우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청경채를 짧은 시간에 볶아서 아삭함을 살리고 새우를 넣어서 탱글탱글함과 감칠맛을 돌게 하는 겁니다. 부담되지 않는 가격, 청경채가 보이면 얼른 사와서 이렇게 해보십시오. 누구나 맛있다고 엄지척 해줄 겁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